반갑습니다. 론마켓TV 두 대표입니다. 오늘은 M, 네,
대표님, 잠시만요. 오늘 저희 구독자 이만 명 넘었어요.
네, 아, 감사합니다. 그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진짜 그 만 명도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진짜 뭐 한, 진짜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너무 저한테는 소중하시잖아요. 근데 이만 명 달성을 어, 한때는 저한테 꿈이었어요. 근데 오늘 어, 이만 명 달성이 됐다고 하니까 뭐라고 형언할 수가 없어. 너무 구독자님들 너무 감사드리고, 주신 관심과 어, 그런 배려에 제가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
대표님, 오늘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예, 채권 매각 세미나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.
아, 아, 네. 네. 자, 오늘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는 론마켓티비가 제이 회 npl 채권 매각 세미나를 진행합니다. 기존에 제일 회 론마켓티비 npl 채권 매각 세미나에서는 총 육십팔 개의 담보부 npl 채권들이 소개가 됐습니다.
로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진행 방향은 이것을 뭐 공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진행 방향 협의가 되어 있습니다. 현장가로서 다양한 엔진이 있지만 예를 들어서 뭐 일종의 납부를 하고 아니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들.
어, 투자자분들께서도 대략 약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참석을 하셨고요. 그 중에는 npl 투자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실제 투자로 이어진 케이스가 약 스무 건 이상 진행이 됐었죠. 그래서 제이 회 npl 채권 매각 세미나에서는 기존의 은행 담당자 분들과 또 새롭게 참석하시는 은행 실무 담당자분들께서 직접 여러분들께 그 자리에서 npl 정보를 오픈하고 어, 브리핑을 하고 설명을 드릴 거니까 필히 참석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기존의 npl 채권 매각 세미나에 참석하신 분들과 그리고 뭐 npl 비즈 클래스, npl 기본반 클래스 그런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신다면 추가 할인 혜택 또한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장소는 일 회 npl 채권 매각 세미나를 진행했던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이번에도 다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참석하신 분들은 기존 일 회 때 만나보지 못했던 새로운 채권들 그리고 새로운 은행 담당자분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많이 참석하셔서 npl, 정말로 매력적인 엔피엘들을 선점하시고 투자하시고 수익을 맛볼 수 있는 그런 투자의 새로운 기회의 장으로 됐으면 좋겠습니다. 어, npl 채권 매각 세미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론마켓TV 두 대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